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G80 솔직 시승 후기. 이번에 새로운 G80를 지인 덕분에 짧지만 제대로 된 시승을 하고 왔는데요. 산타페와 케이쓰리를 타는 일반인인 제가 바라본 G80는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얘기는 주관적 성향이 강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돈 많이 벌어야겠다. 이제 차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돈이 없어서 문제죠. 제가 시승한 곳은 인천에 있는 한 현대 매장에서 시승을 했고요. 차량은 삼 점 오 터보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확실히 G80는 실내에서 보는 것보다 밖에서 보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역시 자연광을 받아야 진짜 모습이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특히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은 자연광 속에서 보니까 고급스러운 한옥집처럼 고풍스러우면서도 우아함이 느껴졌습니다. 인테리어 컨셉인 여백의 미를 잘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돈된 모습의 깔끔한 인테리어라 좋았고, 우드도 무광 포인트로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한국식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비게이션 위치나 크기, 전방 시야를 전혀 방해하지 않았고요. 전방 시야각이 굉장히 넓어서 좋았습니다. 오죽 넓으면 제네시스에서 파노라마 view라고 했을까요? 다만 내비게이션 위치가 손으로 닿기에는 제가 팔이 진짜 긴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멀어서 터치로 이걸 조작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센터페시아 하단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손글씨까지 입력이 되는 컨트롤러가 있어서 뭐 적응이 되면 괜찮긴 하겠지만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차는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저는 그게 걱정입니다. 제 기우였으면 좋겠지만요. 쓰리디 클러스터는 솔직히 보는 사람에 따라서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고 생각은 해요. 그 이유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흐릿하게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만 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트 착좌감은 너무나 좋고요. 소재도 다 퀼팅 나파 가죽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웠고요. 특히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진짜 편하더라고요. 낮은데도 불구하고 시인성이 정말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시선이 굳이 내비게이션까지 떨어지지 않더라도 내비 정보를 정면에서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진짜 편했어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제가 정말 추천하는 기능 중에 하나는 사이드 미러에 달린 카메라로 보는 후측방 영상인데요. 방향지시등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클러스터 화면에 사각지대가 표시가 되니까 키가 작으시거나 차가 너무 커서 불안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겠죠. 이 기능은 주차할 때도 응용이 되는데요. 후면 주차는 물론 전면 주차할 때도 유에프오 샷으로 주차 보조 기능을 합니다. 거기에 제가 정말 매료된 기능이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기능인데요. 아, 스마트 크루즈 한번 이용해 볼까요?
똑같이 에이치디에이 적용되어 있고요. 일 단계로 놓고 달린다고 하더라도 앞차하고 거리가 굉장히 좀 멀어가지고 옆에서 충분히 껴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사 단계는 충분히 더 멀리 떨어져 있고, 그래서 전방 주시만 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 단계여도 위협적인 거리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약간 더 붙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아쉬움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안전거리 확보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버튼 다 똑같네요. 차간거리 설정하는 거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고, 이건 차로 중앙 유지 보조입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는 보통 여기 계기판 왼쪽에 있어요. 켜보면은 봤을 때 차선 이탈 방지 보조는 이렇게 떠 있고요. 차로 중앙 유지 보조는 지금 활성화가 돼 있어서 제가 핸들을 좀 놔, 놓더라도 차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주고 가고 있어요. 엑셀만 밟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차선 중앙 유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죠. 근데 이것도 핸들에 센서가 있어서 이거를 핸들을 잡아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느 정도 제가 조향을 살짝 움직이면은 얘가 인식을 해서, 봐봐, 보세요. 지금도 계속 지금 핸들 뛰고 있는데 가죠. 그러면 이제 조금 있으면은 클러스터에 이렇게 뜹니다. 핸들 잡아달라고. 한 십 초 정도, 십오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는 보면은 속도가 내가 지금 육십오로 달리니까 육십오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위아래 눌러서 조절도 가능합니다. 거리가 지금 이 단계고요. 브레이크를 안 밟았는데도 앞차가 멈추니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멈춰요. 지금 빨간불이라서 멈춰져 있는데 조금만 있다가 파란불로 바뀌면은 이 차가 이제 알아서 출발할 겁니다. 여기 클러스터에도 뜨죠. 네, 전방 차량 출발 시에는 페달을 누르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눌러서 출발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이거는 맹신하면 안 되는 게 보조 역할입니다. 보조 역할이기 때문에 사람이 주체라서 계속 앞에 전방 주시하면서 똑같이 어느 정도 경각심 갖고 운전하시는데 얘가 그냥 좀 편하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사고가 나면 누구 책임이다? 내 책임이다. <laughs> 현대 책임이다? 아니에요. 제 책임이에요. 얘는 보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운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현대나 기아나 이쪽에 있는 핸들 그 버튼 구조는 거의 동일합니다. 디자인만 다른 느낌이고, 이제 파란불 됐으니까 제가 이제 플러스 버튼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갑니다. 알아서 가죠. 핸들 다 뛰고 있고 페달 엑셀 아무것도 안 밟고 있는데 알아서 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한 번씩 한 칸씩 올리면은 이렇게 키로수가 일 킬로미터씩 올라가고요. 쭉 올리고 있으면은 십 킬로미터씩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이 스마트 크루즈가 켜진 상태에서도 나는 차로 중앙 유지 보조가 싫다 하시면은 요거 아이콘 눌러서 그냥 끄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클러스터에도 꺼집니다. 근데 사실 끌 일은 많이 없다. 차선 변경을 많이 하실 것 같으면은 이거는 이제 무조건 꺼주시고요. 나는 그냥 계속 일 차선 아니면 이 차선밖에 안 갈 거다 라고 하시면은 켜주시는 게 무조건 무조건 편합니다. 굉장히 인식률이 좋고 곡선도 오 도까지 계속 얘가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핸드폰도 만질 수 있고 문자 확인할 수도 있고 급한 전화 있으면은 이렇게 연락도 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얘가 보조를 잘 해줘요. 사실 이 기능을 저는 왜 넣을까? 굳이 이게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역시 풀옵션 차량을 시승을 해봐야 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내비게이션 스마트 크루즈는 쉽게 설명해드리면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한 채로 정속주행을 하는 모드인데요. 앞차가 멈추면 거리를 유지해서 속도를 줄여주고 심지어 아예 정차 시에도 멈췄다가 앞차가 출발하면 간단한 조작만으로 다시 따라갈 수 있는 기능입니다. 특히나 고속도로보다 정체 구간이 심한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처럼 외곽순환도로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익숙해지시면 도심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다가 내비게이션 정보를 받아서 고속도로 감속 구간에선 내가 설정을 백이십 킬로미터로 설정해도 백 킬로미터 미만 감속 구간이면은 속도를 알아서 떨어뜨려주고 감속 구간이 지나면 다시 속도를 올려주기까지 하죠. 거기에 차로 중앙 유지 보조까지 같이 켜지다 보니까 어, 저는 이게 정말 익숙해져서 이제는 내가 그냥 손만 얹어서 가는 듯한 굉장히 좀 이상한, 좀 어떻게 보면 신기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이나믹한 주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기능이 딱히 필요 없을 수도 있겠네요. 급한 연락이 오거나 물통에 뚜껑을 딸 때도 충분히 여유를 준다는 그 사실. 지에이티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춰진 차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작가는 오천 초반이지만 어느 정도 옵션을 넣으시면은 육천 중반 정도까지는 잡으셔야 돼요. 물론 가격만 보면 비쌀 수도 있지만 계속 알아보면서 시승까지 해보니까 결론은 가격보다 더 큰 만족감을 주는 차가 아닌가. 이번 지브이에이티 때 제가 일까지 하면서 시승까지 여러 번 해본 저로서는 특히 가격적인 합의점을 지브이에이티보다 더 잘 잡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얘기지만 디자인, 가격, 편의 기능, 안전사양 등등 다 만족하고 정말 가성비 좋게 잘 나왔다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제 솔직한 반응 다 같이 한번 보시죠. 여러분, 참고로 협찬 아니에요. 너무 부드러워. 엑셀을 딱 밟아보면은 쏘렌토랑 정말 말이 안 되게 부드럽습니다. 이래서 후륜구동 타고 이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 명품 타는구나. 와, 너무 부드러워. 와, 엑셀하고 브레이크 밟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 제가 최근에 쏘렌토 풀옵션 차량 지금 오 일 동안 시승하고 있는데 그 차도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확실히 이 차는 왜 지에이티가 가장 제네시스 라인업에서 가장 잘 팔리고 인기가 많은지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핸들 질감도 너무 좋고 왜 페달의 질감까지 이렇게 좋아 보이는 거지? 별반 차이는 없는데? 인테리어는 확실히 밝은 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이 베이지 톤에다가 우드도 살짝 더 밝은 톤으로 해서 썬루프를 굳이 열지 않더라도 차 분위기가 되게 밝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썬루프도 한번 열어볼까요? 가운데가 이렇게 이분할로 돼서 이렇게 열리고요. 지금 완전 오픈 다 개방을 했는데 공간은 이 정도 뚫려지다 보니까 살짝 개인적으로 이게 더 여기까지 당겨졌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 살짝은 아쉽네요. 총 열리는 공간은 이 정도 공간으로 그렇게 엄청나게 대단하게 개방감이 있진 않은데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것도 살짝만 닫아놓으면은 이렇게 유리만 보이게끔 반 오픈이 되죠. 앞쪽에 제네시스 지 나인티 가네요. 리어 부분도 그렇고 프론트 부분도 그렇고 저는 진짜 전반적으로 제네시스 지 에이티가 지금 다시 봐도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쿼드 램프가 이제 이때가 처음 시작이었고 지브이에이티하고 지 에이티 때 제대로 정리가 돼서 독립적으로 분할이 돼서 나오다 보니까 제네시스에서 애초에 이제 추구했던 디자인을 잘 갖춰진 차량이 지 에이티가 아닌가. 지 나인티도 그렇고 지브이에이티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 후속작이 나오면 나올수록 정리가 되니까 이 차는 굉장히 정리가 잘 된 차고 가성비도 너무나 좋고 사 인 가족이 타기에도 뒷자리도 그렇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와서 그랜저급 차량의 공간에 만족을 하셨다면은 이 차도 굉장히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합니다.
왼쪽 두 번째 차선을 이용하세요.
아, 오늘 날씨까지 너무 좋네요. 벚꽃까지 다 피어 있고 정말 행복 그 자체네요 오늘. 아, 브레이크가 진짜 스무스하게 잘 밟힌다. 이것도 지금 통으로 다 유리를 깎아서 만들었는데 이 부분이 질감이 마찰을 잘 될 수 있게끔 오류나지 않게끔 이렇게 돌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가만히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내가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지금 다 이렇게 서 있고요. 가만히 끌 수도 있고요. on off 할 수도 있고, 물론 브레이크 밟고 해야 되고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돈만 많이 벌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차는 요즘 너무 잘 나오고 있는데 내가 돈만 있으면 된다. <laughs> 돈 많으면 된다. 일단 하고 나서 얘기하자. 내비게이션도 이게 지금 제가 몇 인치인지 살짝 까먹었는데 되게 큰 사이즈죠. 분할로 썼을 때도 이쪽 부분 공간이 최대한 많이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쪽 이 분할로 썼을 때도 전혀 좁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소렌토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도 제네시스 지 나인티 하면서 느낀 건데, 벤츠 타시는 분들이, 오너분들이 실제로 제네시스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비게이션이 아무래도 실시간 교통정보 받고, 우리나라가 유일한 분단 국가다 보니까 외국 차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게 없죠.
잠시 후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약 칠백 미터 앞 경제자유구역 출구 용산이전 방면 왼쪽 고가차도요.
서비스도 굉장히 좋고 가성비도 좋고 내비도 실시간 교통정보를 카카오 서버 연동해가지고 받다 보니까 굳이 핸드폰 거치대 여기다가 거치해서 막 조잡스럽게 보이기 필요도 없고 너무 좋죠. 네, 양손 운전하겠습니다. 거만하지 않게 한손 운전하지 말고 <laughs> 겸손한 마음으로. 너무 이뻐요 진짜. 이게 확실히 실내 내부에서 전시장에서 보는 거랑 이렇게 자연광 받으면서 봤을 때 느낌이, 아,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신식 아파트? 푸르지오 이런데 래미안 이런 아파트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 모델하우스? 딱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이뻐요. 이거 광고 찍어도 될 것 같아.
더샵은 어때?
더샵 생각이 안 났습니다. <laughs> 더샵도 좋죠. <laughs> 더샵도 좋고, 아, 그도 그 아파트도 내가 돈이 있었으면 샀죠. 어.
약간 이거 광고에 한
특히 제가 또 오늘 제 코디를 잘한 게 뭐냐면 이 차를 탈 줄 몰랐는데 위에 흰색하고 딱 베이지 색깔 입었거든요. 근데 실내 내부 디자인하고 약간 좀 동기화된 듯한 느낌?
이 뭔 개소리야!
어, 지금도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앞차 간격 조절해서 알아서 가니까 저는 그냥 핸들만 그냥 잡고 있는 거고, 어, 브레이크는 언제든지 밟을 준비가 되어 있는 발 위치에다 그냥 놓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스마트 크루즈는 다 풀립니다. 반대로 엑셀을 밟으면 풀리진 않고 그냥 계속 갈 수 있어요. 브레이크는 설정 푸는 거고 엑셀은 그냥 밟으면 쭉 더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조금만 있다가 이제 출발하면은 깜빡이 넣어서 차선 변경되는 거 에이치디에이 투 그거 기능 한번 해볼게요. 깜빡이 넣었을 때 이렇게 클러스터에 이렇게 뜨는데 옆에 이제 카메라하고 센서를 인식해가지고 차가 없다 그러면 내가 굳이 핸들 조향을 안 하더라도 알아서 이제 들어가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이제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이 굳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사각지대가 밑에까지 이게 안 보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제가 운전하면서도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무조건 다 좋아하시는 기능이고, 웬만큼 이 차가 등급이 있다 보니까 다들 풀옵션으로 구매하시니까 요거는 거의 넣-, 넣어야 되지 않나. 사실상 이게 <laughs> 엑셀하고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충분히 도심에서도 이렇게 갈 수가 있다. 사람들이 이제 크루즈 기능이라고 하면은 다 이제 고속도로에서만 쓴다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기술력이 너무나 좋아서 이렇게 도심에서도 막힐 때, 저는 이게 정체 구간이 많은 도심에서 특히나 이 기능이 너무나 유용하다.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쉽게 발목이 좀 피곤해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정말 특히나 유용한 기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고가 차도로 진입합니다.
어, 아이에스지 시스템도 이쪽에 on off 할 수 있는 거 있고요. 이제 멈췄을 때 시동이 잠깐 동안 꺼지는 거. 와, 헤드업이 진짜 잘 되어 있다. 자, 이제 밟아볼게요. 스포츠로 해놨고요. 지금 밟아볼게요. 와, 엔진 소리 봐. 와, 와, 엔진 소리. 와, 와, 미쳤다.
풀악셀 당겨보시죠.
와, 진짜 차 잘 나간다. 육십 킬로미터 갑자기 떨어뜨려야 돼. 와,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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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 있어요. 참고로 요거 누르면 클러스터 이렇게 테마가 바뀝니다. 의자 시트 포지션도 스포츠로 놨을 때 이렇게 조여줘요. 양 사이드를, 허리 부분을 조여줘서 어, 굉장히 재밌어요. 클러스터 테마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트 포지션까지 좀 더 바꿔준다. 되게 멋스럽고 젊으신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운전 주행하시는 것도 약간 좀 다이나믹하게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되게 좋아할 것 같다. 이 엔진 그 소음이 너무 재밌는데? 약간 되게 역동적인 소음이 나니까 오, 좋은데요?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풀악셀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정체 구
어, 너무 부드럽게 잘 나가. 브레이크 너무 잘 되고. 와, 쏘렌토 풀옵션이랑 차이 많이 난다. 확실히 이게 어쩔 수 없구나. 아, 진짜 다르다. 진짜 다르다. 너무 재밌어요, 진짜.
정체 후 유턴.
와, 대박이다. 잘 나간다. 와.
약 삼백 미터 앞.
자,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아쉬움을 찾자면 에스비더블유 위치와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위치가 좀 서로 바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기어 노브를 만지는 것보다는 내비게이션 조작할 일이 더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팔에 딱 걸치고 내비게이션 조작하기에는 살짝 좀 떨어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개방감이 좀 아쉬웠습니다. 좀만 더 넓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만족하면서 탔습니다. 제가 짧게 느낀 아쉬움은 이 정도고요. 저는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혹시라도 G eighty 오너분이시거나 G eighty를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본인들이 느끼는 아쉬운 점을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그랬지 않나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G eighty의 짧지만 솔직한 후기를 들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이번에 소렌토처럼 오 일 동안 천삼백 킬로미터까지 타봤다면 좀 더 할 얘기가 많았을 텐데 시승기가 삼십 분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타보고 후기를 알려드리고 싶네요. 다만 역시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다. 정말 돈을 모아서 사고 싶을 정도로 탐나는 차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느끼지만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전 조만간 소렌토 천삼백 킬로미터나 달린 솔직 시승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